네, 사백 미터 릴레이 중등부 남자 우승팀이죠. 전남체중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승 너무 축하드리고요. 어, 바로 옆에 여자 중등부도 전남체중이 우승했어요. 알고 있어요?
네.
어, 기분이 어땠어요?
그때 살짝 많이 좋았어요.
어, 많이 좋았어요. 자, 그러면 일단 본인 소개와 주 종목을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전남체육중 배건율이라 하고요. 뭐지, 주종목은 이백, 사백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백, 사백 중에 조금 더 본인이 자신 있는 곳은?
어, 그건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아, 아직 정하는 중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체육중학교 삼 학년 멀리뛰기 하고 있는 선수 기승훈입니다.
멀리뛰기 선택한 이유는 뭘까요?
네, 멀리뛰기에 재능이 있다 해가지고.
그래요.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체육중학교 김기현 사백 선수입니다.
사백 선수의 본인의 최고 기록은?
오십삼 초 공구요.
본인의 목표 기록은?
오십 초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저는 전남체육중학교 삼 학년 나상우입니다.
본인의 주 종목은요?
사백 미터요.
사백 미터 본인의 기록은?
오십사 초 이팔이요.
그러면 본인의 또 목표 기록은 몇일까요?
내년에 사백 허들 하기로 했어가지고.
아, 그래요. 사백 허들도 결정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코치 선생님이 한번 해보면 잘할 것 같다고 하셔서 바꾸게 됐어요.
아, 네, 제가 내년에는 허들 뛰는 모습을 또 보고 싶네요. 그러면은 어, 오늘 우리 팀에서 이 선수가 가장 잘했다. 누굴까요? 하나, 둘, 셋. 그래요? 오, 본인을 뽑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마지막에 추월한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본인도 뽑아준 팀원들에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네, 연습도 많이 안 했는데 훌륭한 코치 선생님 때문에 이렇게까지 온 것 같습니다. 전부 다 잘해줬습니다.
네, 또 오늘 좀 전남체중을 많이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좀 될 것 같아요. 우리 그럼 감독님께, 코치님께 한마디.
네, 저희 잘 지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또 그럼 부모님께 한마디.
사랑합니다.
어, 사랑합니다. 그러면 오늘 되게 응원해주신, 응원해준 우리 친구들에게 또 한마디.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너무 멋있네요. 우리 전남체중 다시 한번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전남체중 만나봤습니다.